취업에 유리하고 새로운 산업 수요를 충족시키는 이색학과가 화제가 되면서 영남이공대학교 우정공무원 탐정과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우정공무원 전공과 탐정 전공으로 나눠져 있는 우정공무원 탐정과가 어떤 과인지, 왜 화제가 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국내 최초로 신설된 우정공무원 전공은 우정국, 즉 우체국에서 근무할 우정공무원을 양성하는 학과로 경기 침체에 따라 안정적인 국가공무원의 선호도가 더욱 높아지면서 최근 입학 문의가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입학만으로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수험생과 학부모들에게 매력적인 학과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영남이공대학교 우정공무원 전공은 대구 경북 우체국과 협약을 통해 졸업 후 취업 시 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정공무원 외에도 CJ 대한통운, 롯데 글로벌 로지스와 같은 대형 물류업체 및 DHL, 페덱스와 같은 외국계 물류 전문기업, GS리테일, BGF리테일, 이랜드 리테일 등과 같은 물류 전문 민간기업 취업도 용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해외에서 검증된 직업이죠. 여러분은 탐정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2020년 신용정보법 개정으로 사설탐정이 합법화됨으로써 우리나라도 탐정시대가 열리는데요. 그에 맞춰 영남이공대학교에서는 전국 최초로 탐정 전공을 개설해 늘어나는 탐정 업무 수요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련 분야 최고의 전문 교육진과 세분화되고 현장에서 바로 적용이 가능한 교육 시스템으로 스페셜리스트로서의 자격을 갖춘 탐정 인력을 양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향후 졸업생들은 한화생명, 삼성화재, 현대해상과 같은 보험문제 전문 조사원으로 취업하거나 김앤장, LKB, 로엘과 같은 굴지의 로펌에서 법률조사원으로서 취업이 가능하며 개인 탐정사무소를 개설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외에도 정보 보안업체 및 군 경찰 등의 취업이 용이하며 4년제 대학 경찰 행정 관련 학과로서의 편입도 용이하다고 합니다. 다른 학과에서 가질 수 없는 전문성은 물론 유니크한 가치까지 갖춘 이색학과. 지금까지 영남이공대학교 우정공무원 탐정과였습니다.